지귀연 심우정, 당신들이 진정 법치수호자인가? 강민정 전 국회의원. 내란 수괴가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석방되었다. 그는 무슨 인기스타라도 되는 양 지지자들을 향해 주먹을 불끈 쥐고 수차례 인사까지 하며 구치소 문을 나섰다. 내 인생에 결코 지워지지 않는 몇 장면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중무장한 계엄군이 막아선 학교 정문, 광주 민주화운동 때의 참상사진, 침몰하는 세월호, 이태원 거리에 늘어져 있던 시신들과 사람들. 거기에 또 하나의 장면이 각인되는 순간이었다. 내란죄는 대통령의 재직 중 형사상 소추 제외 특권에도 불구하고 그 특권이 인정되지 않을 만큼 위중한 죄다. 그 내란죄를 범해 구속되었던 자가 거리를 활보하게 되었다. 황당함과 공포의 순간이었다. 도대체 이 황당한 상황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 이 사태를 초래한 판사의 결정과 즉시항고로 다투기를 포기한 검찰총장의 결정에 분노가 솟구쳤다. 이 사태의 책임은 일차적으로 두 사람에게 있다. 칠 쪽짜리 구속취소 결정문을 읽어도 형사소송법을 아무리 뜯어봐도 납득되지 않는다. 그래서 지귀연 판사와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묻지 않을 수 없다. 먼저 사태의 직접적 발단을 제공한 지귀연 판사에게 묻는다. 형사소송법에는 소송 절차를 설명하는 여러 조항에서 관련 절차의 기간을 정하고 있다. 위 질문의 결정문에서 지판사는 피의자에게 불리한 것은 엄격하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으로 답하고 있다. 동의한다. 그런데 그것에는 전제가 있다. 현행법 문언이 명료하지 않아 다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을 때에만 적용되는 원칙이어야 한다는 점이다. 그렇지 않을 때 그것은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 입법 문제이기 때문이다. 형사소송법에서 기간의 계산 조항인 제육십육 조 일 항은 기간의 계산에 관하여는 시로 계산하는 것은 즉시부터 기산하고 일, 월 또는 연으로 계산하는 것은 초일을 산입하지 아니한다. 다만 시효와 구속기간의 초일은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일일로 산정한다라고 되어 있다. 이 조항에서 명확하게 시로 계산하는 것과 일, 월 또는 연으로 계산하는 것을 구분하고 있다. 그리고 현행 형사소송법에는 절차의 기간을 몇 시간, 며칠, 몇 월 형식의 숫자로 다루는 쉰 개가 넘는 항목이 있고 모두 시간과 일, 월, 연으로 명확하게 구분하여 표시하고 있다. 입법 문제를 해석 문제로 치환해 이루어진 지 판사의 구속기간 시간 계산 결정으로 다른 모든 피의자들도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나 구속적부심 시간을 계산하면서 구속 취소 청구 소송에 나설 것이다. 또한 앞으로는 감치와 같은 짧은 인신구속의 경우는 물론 징역형 만기도 유치장이나 구치소 입감 시간을 따지게 되었다. 그래야 피의자에게 유리하게라는 원칙을 일관되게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벌써 명태균이나 수감자 가족 커뮤니티인 옥바라지 카페에서 대응책을 논의하고 있다고 하지 않는가. 동법 제구십칠 조에 의한 검사의 즉시항고권 행사가 의무조항이 아니라는 것을 이용해 검사가 즉시항고를 포기한 오늘의 사태를 맞이할 가능성이 전무한 것은 아니었다. 사십오 년 만에 대통령이 내란죄를 자행하는 황당한 일도 벌어지지 않았나. 판사의 결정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안다면 모든 경우에 수를 고려했어야 한다. 설사 지 판사의 해석대로 구속기간을 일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한다고 가정해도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윤석열 구속의 경우 체포적부심 소요시간 열 시간 삼십이 분을 구속기간에서 제외했다면 지 판사의 계산식에 따라 아홉 시간 사십오 분 도과되었다는 불법 구금 상황은 애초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히려 구속 만료 시점보다 사십칠 분이 남는 시점에 기소된 셈이다. 그러면 당연히 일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해도 구속 취소란 불가능하게 된다. 피의자에게 유리하게를 위해 시간으로 구속기간을 계산해야 한다며 법문헌의 행간까지 읽었던 지 판사는 이번에는 법조항에 담긴 취지를 전혀 무시하고 거꾸로 법조항의 문언을 기계적으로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구속기간 계산에 체포적 부심 시간을 인정하지 않았다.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사 조 이 십삼 항 법원이 수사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접수한 때부터 결정 후 검찰청에 반환된 때까지의 기간은 제이백 조 이 제오 항 및 제이백 조 이사 제일 항을 적용할 때에는 그 제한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하고 제이백이 조 제이백삼 조 및 제이백오 조를 적용할 때에는 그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제이백 조 이 제오 항이나 제이백 조 이사 제일 항은 체포에 관한 것이며 체포한 피의자를 마흔여덟 시간 내에 영장을 청구해 구속할 때에 관한 규정이다. 즉 구속영장 청구로 이어지는 체포적부심을 한 경우 적부심에 소요된 시간을 마흔여덟 시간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런데 제이백삼 조 이에 따르면 구속된 경우 체포기간도 구속기간에 포함시키게 되어 있다. 체포와 구속은 법적으로 구분되는 절차인데 왜 그럴까? 지판사는 구속 취소 결정문에서 제이백십사 조 이 제십삼 항의 문언에 따르더라도 체포적 부심기간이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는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체포적 부심과 구속적 부심을 구분하고 있으니 체포적 부심 소요시간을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아 별도로 추가하지 않는 것이 피의자에게 유리한 엄격한 해석이라 말했다. 이를 근거로 윤석열의 체포적 부심기간을 구속시간 안에 포함시켜버리고 체포적 부심 소요시간 열 시간 삼십이 분은 누락된 시간으로 간주하지 않았다. 체포와 구속은 그 요건이 조금 다르지만 인신을 구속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체포적 부심 소요시간을 체포기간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은 법원의 체포 적절성 판단기간 동안 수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음을 법이 인정한 것이다. 체포적 부심도 구속적 부심도 모두 그 소요시간을 법정기간에서 제외하는 이유는 그로 인해 발생하는 수사기간 단축을 막아 수사가 제대로 진행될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함이다. 제이백십사 조 이 제십삼 항은 구속으로 연결되는 체포적 부심에 관한 것이다. 이 경우 체포적 부심과 구속적 부심 모두 전체 수사기간을 단축시키는 동일한 결과를 초래한다. 그럼에도 지판사는 체포적 부심 소요시간은 구속기간 계산에 반영하지 않아야 한다고 결정했다. 실제 수사 상황을 세세히 알지 못하지만 지판사가 언급한 기술의 발전이 법원과 수사기관 간 서류가 오가는 시간이 기재되는 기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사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과학수사 기술이 확보되어야 하는 것 아닌가 싶다.
결정문에서 구속기간 산입 제외가 수사시간을 보장하기 위함이라 쓴 판사가 법 읽기 대신 법문원상 자구만 읽은 듯하다. 지 판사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내란 우두머리가 석방되어 사실상 증거인멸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체포 과정이나 탄핵 심판 과정에서 내내 서부지원 폭동을 일으킨 세력들을 옹호하던 윤석열이다. 그가 자유를 얻음으로써 우리 앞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불안을 넘어 공포마저 느끼는 국민이 많다. 어렵게 지켜온 헌정체제가 붕괴되는 공포 말이다. 다음으로 심우정 검찰총장에게 묻는다. 내란 우두머리가 석방되어 거리를 활보하게 하는데 가장 결정적 역할을 한 자는 석방지휘를 한 심우정 검찰총장이다. 검찰은 핵심 내란 주요 종사자들을 거의 다 직접 수사했던 기관이다. 헌법이나 민주주의를 논하는 건 차치하고라도 수사 과정에서 윤석열 내란의 실체를 누구보다 생생하게 알 수밖에 없는 검찰 수장이 내란 우두머리를 석방시킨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형사소송법 제구십칠 조 네 번째, 구속을 취소하는 결정에 대하여는 검사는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다. 일로 계산하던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이 현 법무행정체계를 뿌리부터 흔드는 일이며 체포적 부심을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는 걸 부정하는 것은 수사충실 목적으로 특별히 강제된 구속기간 산입제외법 취지에도 위배된다는 이 혼란을 다투어 정리하지 않고 어찌 형사소송 과정이 제대로 운영될 수 있나. 심우정 검찰총장은 윤석열에게 유리하게라는 오로지 한 가지 목적으로 움직였다는 의심을 지울 수 없다. 심 총장은 윤석열 석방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자명한데도 그걸 막을 수 있는 법이 부여한 권리행사를 포기했다. 내란 방조를 넘어 적극적 내란 동조자라 할 것이다. 게다가 그는 법원의 판단을 존중해 즉시 항고를 포기했다고 말했다. 그런 식이면 앞으로 검찰은 어떤 재판에서도 항소나 상고를 하지 말아야 한다. 검찰총장이 친히 기소장만 쓰는 기소청에 딱 맞는 전범을 보여주셨다. 그는 또 즉시 항고를 하면 위헌이 될 거라는 말로 항고 포기를 정당화했다. 보석 취소에 대한 검사의 즉시 항고는 천구백구십오 년, 구속집행정지에 대한 검사의 즉시 항고는 이천십오 년에 삭제되었다. 그러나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는 현행법에도 그대로 살아있다. 이는 인신구속이라는 기본 성질을 유지하면서 일정 시기에 국한된 한시적 조치가 보석이나 구속집행정지인 반면 구속 취소는 인신구속 필요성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갖기 때문이다. 보석 취소와 구속 취소는 하늘과 땅 차이만큼이나 큰일인데 이를 비슷한 문제로 사실상 동일시했다. 법을 지키고 집행하는 검찰 수장이 이런 기본적인 사실을 모르는 척하다니. 마치 즉시항고 포기가 헌재에 그 책임이 있는 듯 둘러대는 것이 부하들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기만 했던 윤석열과 완전 판박이다. 심 총장은 즉시항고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거부한 것이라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다. 내란 블랙박스라 하는 비화폰을 지키고 있는 김성훈 경호차장 구속영장 청구를 세 번씩이나 막아선 행위로 인한 내란 공범 의혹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확신으로 굳어지고 있다. 검찰에 관해 대못을 박았다는 얘기를 듣는 심우정 검찰총장은 검찰 해체 길을 활짝 여는 역사적 인물이 되었다. 또한 특수본의 독립성을 보장해야 할 자가 특수본 권한을 침해해 그 업무에 개입했으니 명백한 직권남용죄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한다.
헌재 탄핵 심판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에게 내란 면허증을 줄 일은 없다. 탄핵이 기각되면 윤석열 내란에 대한 추인일 뿐 아니라 이후 선출될 모든 대통령들에게 헌법의 이름으로 내란권을 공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란 우두머리를 석방시킴으로써 지귀연 판사와 심우정 검찰총장은 내란 사건 전담 재판부가 맡을 소송에 대한 커다란 불신을 자초했고 현 검찰이 내란 소송에 관여하는 것은 가당치도 않은 일로 만들었다. 하나 더 묻는다. 지귀연 판사와 심우정 검찰총장이 바라는 것이 헌법이 무너진 세상에서 사는 것인가?